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상가 임대차 보호법과 관련하여서 월세를 2개월 연체한 경우에 계약이 해지가 되는지에 대한 상담 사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서 제가 부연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내용은 임대료가 주변보다 고액인데다 최근 영업도 부진하여 2개월분의 월세를 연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임대인으로부터 계약을 해지한다는 내용 증명을 받았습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임차인이 월세를 2개월 연체하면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특약을 했습니다만 정말 계약이 해지되는 건가요? 하고 물으셨는데요. 우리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3기의 차임액이 달할 때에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양 당사자의 2기 차임 연체 계약 해지 약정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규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이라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효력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우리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임차인이 차임 연체액이 3기에 당할 경우에 계약 해지가 가능하다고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 당사자의 어떤 특약으로 2기의 차임이 연체할 경우 계약이 해지된다는 것이 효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임대인의 주장대로 지금 당장 임대차 계약이 해지된다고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3기 이상 차임 연체시 계약 해지 규정은 환산보증금에 관계없이 적용이 되는 강행법규이기 때문에 당사자 간 특약으로 불리한 약정을 하면 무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계약서에 2개월 월세가 밀리면 계약이 해지가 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에 대해서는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 따라서 이제 의뢰인께서는 관련된 내용을 이제 더 이상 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내용 증명이나 혹은 주변 이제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가지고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도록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